여러분 안녕하세요.
고품, 고품격 방송.
뭐였지? 고품격 방송 진미채 방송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어, 진미채 방송입니다. 고품, 아, 그거였다. 고품격 트랜스젠더 방송. 아, 트젠 방송.
고, 고벽 도라스 방송 도라스로서. 어, 맛있겠다. 어떡해. 얘 먹방 막, 야, 야 먹방 딱 나온다. 이게 강 나온다, 강 나온다. <laughs> 여러분 잘 먹겠습니다.
같이. 잘 먹겠습니다. 다들 국물 먼저 역시.
음.
오, 맛있다. 매운맛.
오, 나도 매운맛인데 맛있다. 여기 어디야?
음. 몰라, 위에 이렇게 시켰어.
오, 맛있어 얘들아.
진짜. 어, 근데 너무 높다. 서서 먹어야 될 것 같아.
오, 야,
어, 진짜 맛있다.
어, 맛있어. 이렇게 들어서 먹으면 될 것 같아.
아, 그래야 되겠다. 어, 숟가락 때문에. 뭐야? 김치인가? 음!
어, 나 손 떨려. 배고파가지고. 야, 나 배달 음식 이렇게 맛있는 거 처음 먹어봐. 어, 그 정도로 맛있는데?
배고파서 그런 거 아니야, 너?
아, 진짜 그런가? 아, 근데 라면이 배달해서 먹기 이렇게 맛있기 힘들잖아. 어, 솔직히 맛있지 않니?
음.
음, 맛있어.
음.
음, 음, 음,
어, 진짜 맛있다.
음. 이거 맥주 한잔 딱 하면 딱이긴 하겠다.
진짜 맛없어.
치킨 나가리야? 먹지 말아야겠다.
응. 짠지네, 짠지 그냥?
노른자 어디 갔어? 제 노른자를 찾습니다. 실종된 내 노른자 어딨어? 머리 스탐스탐. <laughs> 너 노른자 있니?
응.
어, 뭐야, 내 노른자 어디 갔어? 여기 사장님 너무 맛있네.
이걸 뭐라고 해?
지, 지단? 경단? 이거 되게 크다.
응.
두 개 봐.
오뎅 같은 건가?
응. 맛있어, 근데.
나루토. 나루토래.
딱 먹으니까 어묵 맛이 딱 나면서 맛있네.
응.
음. 나루토라고 부른다고? 아니야, 뭐 저거 나루토라고 해.
음! 라면에 뭐나 역시 김치. 음, 김치 맛있다.
응.
맛있으면 맛있다고 해줘야 될 거 아니야. 빨리 먹게.
했잖아.
했어?
응.
쏘리.
아니다, 내가 이건 뭐지? 김치 이랬다.
음.
난 나루토를 안 봐서 몰라.
여기는 나중에 배가 좀 덜 부를 때, 덜 고플 때 한번 먹어봐야 될 것 같아. 지금 배가 고파서 그런지 너무 맛있어.
너 국물 줘봐.
야, 노른자 찾았다. 노른자 찾았어. 응? 아, 국물 맛이 틀려?
응. 이거 말고 그거나 돈코츠.
음, 맛있, 너무 맛있어.
음.
아, 그치.
응.
니 것도 먹어.
난 기본이니까 그냥. 왜 안 믿어줬어, 별무리님.
음! 왜, 왜, 왜?
실망이래. 나루토 안 믿어서.
나 나루토를 안 봤어. 얘가 도, 가츠동?
응.
가츠동을 한번 먹어볼게. 얘, 예진이가 노른자를 안 좋아해가지고 나 혼자 터트려서 먹어볼게요.
맞아. 가츠동은 웬만해서는 다 먹을만해. 근데 보통 가츠동은 그 뭐지? 계란 살짝 익혀가지고 건져주는 그렇게 주지 않나? 그치?
먹어봐, 한번.
아, 싫어, 나 계란 싫어.
너무 맛있는데?
난 약간 배달 음식 시킬 때 모험을 잘 안 해. 어딜 가나 괜찮을 것만 같은 것들만 좀 시키거든요. 근데 언니는 모험을 좀 잘하는 편이야.
응.
그래서 언니가 웬만해서는 좀 다 실패해.
인정.
음.
어, 진짜 맛있다. 음. 여기 부분 먹으면 돼?
아, 정말 국물을 원샷하고 싶은데 파가 너무 많아. 파 봐. 파 너무 많죠? 난 파를 안 먹어서.
아니, 근데 파가 있어야 시원하지.
이게 김치 진짜 괜찮다.
음.
너무 맛있다. 진짜 맛나게 먹는다.
음. 아, 난 꼭 먹을 때 팔자주름 지더라. 나만 그런 거야? 너무 꼴보기 싫어, 먹을 때. 아, 풀떼기 너무 싫어.
풀? 풀 먹어?
다이어트 하는 식단 보다. 세상 풀떼기가 제일 맛없어.
아, 국물 원샷 하고 싶은데. 파 때문에 못 먹겠어. 음!
계란 노른자 먹었니?
어, 그 노른자의 뻑뻑함에 국물.
응.
음, 환상이야. <clears throat> 이제 이렇게 파만 남았어. 제가 예전에 고등학교 때 피자 주방에서 알바를 했거든요. <clears throat> 근데 거기서 그 같이 일하는 그 이제 짬이 좀 있는 그때 오빠들이 뭐지? 이제 일 좀 한가해지거나 마감 시간 다 되면 피자를 이렇게 해줬었어. 막내 때. 그 설거지 한창 할 때. 근데 내가 이렇게 파랑 피망, 파프리카 이런 거 다 안 먹거든요. 근데 그런 걸 어, 다 골라냈어.
다 골라냈어?
그래서 진짜 엄청 혼났다? 그 두 번 다시 이런 거 안 해준다 그래가지고.
응.
그래서 그 다음에 나 어떻게 했냐면 일단 고르는 거 다 똑같이 골라.
응.
그리고 한 곳에 모아놓은 다음에 어, 알약 먹듯이 그 이렇게 썰어서 넣어놓은 다음에 콜라로 이렇게 그냥 꿀떡 그랬었어.
한 번에 먹었어?
그래서 이제 그거 보고서 같이 일하는 분들이 진짜 용 쓴다고 그냥 먹으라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냥 먹었어. 그 정도로 되게 싫어요. 편식이 심해.
나 이제 배불러.
마무리는 내가 하겠어.
좀 적당히 좀 책정하면 괜찮을 것 같고.
먹는 거와 안 먹는 거, 먹는 거 다 먹었어.
응. 와, 근데 오늘 안 남기고 조금, 나 이런 역사가 별로 없잖아? 나 항상 남기잖아.
음.
알지? 다 먹었어. 근데 족같은 게 나는 항상 <laughs> 씨발 이렇게 조금 먹는데 왜 내가 살이 찌냐고 짜증나게. 지금 나 너무 족같아.